삼 시즌 라인 버프가 됐습니다. 화강 데미지 구십에서 백, 돌진 쿨 타임 일 초 감소, 대지분쇄 눕는 시간 이 점 오 초에서 이 점 칠오 초, 넉백 거리 십에서 육. 내가 봤을 때 나무늘보 당장 물어보면 못 외울 듯. 내가 이걸 왜 알고 있냐 이거. 넉백 거리도 폭기말로는 버프래요. 사단 버프 받은 폭주기관차 플레이는 어떨까? 버프 받고 바로 그마일 찍었다네요. 이번 시즌 라인 여덟 시간. 공부는 좌우시간 한번 보시죠. 리플레이 코드는 이 에이치 이 엠 오. 오, 딸근 타법. 미친 새끼. 이거 여러분들 진짜 해보려고 해보세요. 광크를 해야 되거든요. 다다다다다다. 그러다 보면 이게 오른손이 좀 저려와요. 앵간한 내공이 아니면 이게 힘듭니다 사실. <laughs> 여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바나 라인이 상당히 힘들 것 같은데요. 멀리서 위도우랑 한조가 쏘는데 그거 어떻게 견제를 할 거야? 돌진으로 일단 약간 옆에 자리를 좀 잡아주면서 팀을 지키기는 포지션이 아니네, 맞지? 방벽을 지 혼자 쓰네 일단. 어디 가노? 뭐야 이거? 개구리들 횡단보도 건너는 플래시 게임 하나요 이 새끼. 왔다리 갔다리 뭐 하는 거야? 와, 열로도 가네. 존나 공격적으로 한다 맞죠? 이렇게도 안 되고. 어. 와, 진짜 장비 맨키로 하는데 지 혼자 적진에 들어가 뿌노. 망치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. 좁은 것 들어오면 쟤네 죽거든요. 여기 있으니까 못 잡네. 와, 물방고기 반. 와, 토르 잡았고요. 좁은 곳을 이용해라. 화물이 거의 끝에 있는 상황. 라인이 화물 어그로 끄니까 바로 솔저궁. 와, 와, 얘가 머리가 좋네. 연세대 간다는 거 보니까. 어? 막 그냥 그 스킬만 쓰고 뭐 돌진핵 쓰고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이, 이 대가리를 씁니다 여러분들. 라인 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서 솔저 궁각 다 열어줬네. 폭주기관차 말로는 제일 큰 버프가 화강이라고 하네요. 타이어 체력 백 한방, 이백 힐러 딜러 두방, 바티 궁 갈면 한방. 재웠다. 와! 백돌진핵! 와! 이거를 배달 돌진핵으로 가네. 아, 일단 빤스런. 팀원들이 못 빠져나온 상황. 팀원을 약간 와 임마 이거 sweet한 남자인 척하네 이거. 살아가나요 이거? 본인은 죽었고요. sweet하구만. 아, 좆됐습니다. 아! 아! 돌진 달달하네. 앞에 막아주고 시점 전환. 방벽 시점 전환이 생활화돼 있네. 와, 방금 또 이제 방벽을 들고 좌클릭을 누르면서 타겟을 찾아가지고 때려냈습니다. 첫 번째 리플레이 한번 봤고요. F G D G E H 네팔입니다. 힘차게 출발합니다. 적팀은 윈스턴이고요. 자, 쟁탈전 약간 좀 스피디하니까는 아까보단 좀 더 볼만하지 않을까. 수면총 받았다.
와!
이걸 사나요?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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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다 이 새끼 진짜. 예. 와. 와, 봐봐 봐봐 봐봐. 아니 혼자 씨발. 와. 혼자 다 잡으러 댕기는데요 라인으로. 와.
여전히 윈스턴. 와, 공속.
와. 여우길 라인.
망치 속도 봐. 진짜 재밌게 하네.
거의 뭐 양악하는데. 야, 라인전 나왔다. 좆됐다 이제. 그래, 라인전을 봐야지. 적 라인이랑 얼마나 차이 나는지. 존나 팬다. <laughs> 궁 차는 거 봐. 예. <laughs> 와. 분쇄한다 분쇄.
적팀 정신을 못 차린대.
궁이 구십 퍼센트입니다.
정 라인이랑 대치 중.
와.
라인 차이. 적도 망치 있거든요.
과연 적팀 라인의 망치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? 라인 잘하는 사람들은 망 소리 들고 막는다더라고요.
정 라인 거점에 있다.
와! 야, 방금 뭔데? 뭔데?
느리게 한번 볼게요.
아이씨, 이거 막은 거 아니네. 여기 막았어요, 여기. 그냥 도망갈 줄 알았나봐. 일로 가겠지 하고 여기 막은 거야. 근데 여기서 멈췄어. 잠깐 방벽 들어가지고 막은 줄 알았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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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그로 다 끌린 것 같은데 방금. 잘 보세요. 아나 어그로, 바티 어그로, 라인 어그로, 개작살.
값진 죽음이라고 볼 수 있죠. 지랄하네 이 새끼. <laughs>
무슨 설계 하나요?
야! 오늘 처음으로 이 지랄하네. <laughs>
반갑네요. 미쳤다. 와.
우! 우! 화강 버프.
온라인 대중세 화강이면 이제 한 방입니다. 이백 체력. 큐 삼 지디 제트 영. 자, 마지막 리플.
와, 방금 뭐임? 아, 저 화단 올라가서 돌진. 꿀팁. 아, 또 카운터다. 좆됐다.
근데 우리 다 수백 번 상대했겠지. 방법을 알지 않을까요?
아! 아! 이게 넉백 너프돼도 뭐 되네. 오오오오오, 돈다 돈다 돈다. 아, 참 위협적인 존재네, 맞죠?
못 지었으면 죽었다 이거.
돌진으로 싹 와가지고 갑자기 근접해가지고 망치로 딱딱딱 때리고. 와, 씨발.
미쳤네 진짜. 돌진 버프 되니까 될 때마다 쓰네. 무한 돌진. 또 또 또 또 또 또. 아니 하나씩 잡으러 댕긴다니까. 봤나요 이거?
와,
암살 라인인가요? 이젠 둠피 나온다.
둠피로 라인 상대가 되나?
예. 아... 아 이거 적팀 탱, 아 이거는 그거죠 진짜. 멘탈 터트리는 약간 그런
전략. 바로 돌진.
위도 보자마자 바로 돌진. <laughs> 와, 이 새끼 거 보면은 굳이 뭐 저런 거 보려고 윈선 안 꺼도 될 것 같노 맞죠?
위도 결국 사망.
아니, 다 견제하러 나가는데요? 와, 와,
사플 돌진. 또 돌진했뿌노.
야, 어? 거의 아침밥에 고기 반찬 안 나왔다고 밥상 없는 아들맨 키로 망치 박아보노.
또 앞에 젠야타.
아, 아니 보이면 그냥 왜 임마 옛날에 뭐 씨발 절 가가지고 뭐 대였나 스님만 보면 뭐 바로 돌진막노. 어? 망치든 윈스턴이다. 진짜 이렇게 해야 되네요. 나도 이렇게 한 번만 해볼까. 폭주기관차 트위치에서
폭주기관차 밑에 짝대기 검색하시면 생방송 보실 수 있습니다.
마이크도 써사트라고요.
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끊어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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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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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아, 마이크 켜지 미안합니다. <laughs> 라인은 더욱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.
<laughs>
아! 좆된다. 돌진핵 장전 왜 안와 근데? 님 자꾸 어딜 막음. <laughs> 님 자꾸 어딜 막음 이지랄. 저게 돌았나 돌진핵을 모르나 지금.
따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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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이.
오, 이분 자꾸 이상한 쪽을 막음 이러는데. <laughs> 오버워치 유튜브 안 보나봐. <laughs> 적팀 한조가 기둥에 있는 상황. 하이 따이. 와, 버프 버프. 바람의 상처 좆된다. 싸웠지만 잘 졌대. 좌시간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폭주기관차 트위치도 팔로우 한번 해보세요.
구독 눌렀어? 꾹!